4세대 카니발 22마이 신형 차량 입고됐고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했습니다. 사용하시는 방법, 관리 요령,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천천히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문이 다 잠겼을 때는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만 하고 차량 옆에 접근하시면 스텝은 양쪽으로 동시에 자동으로 오픈이 되고요. 차량에서 1m 이상 떨어져서 10초 이상 그냥 놔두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 원격 컨트롤 기능으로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클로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하고 있고요. 도어를 이렇게 한번 열었다 닫아 주시면 그때부터는 도어를 여는 쪽만 작동을 합니다. 지금은 운전석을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고 있고요. 물론 문을 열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스텝이 자동으로 이렇게 오픈되게 되면 타이어보다 돌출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이드미러의 절반 정도 폭은 인도블럭이나 경계석에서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 주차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스텝이 나오면서 충돌이 되면서 파손이 되기 때문에 꼭 띄워주셔야 됩니다. 스텝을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면 현재 가장 발판의 폭이 넓은 180mm 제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두울 때 발 아래를 비춰줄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색상은 화이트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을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다른 것도 관리가 좀 필요하긴 한데 반드시 이렇게 스텝이 오픈되어서 멈춘 다음에 밟으셔야 돼요. 펴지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 모터 쪽에 부하가 가서 파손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천천히 승하차를 하시면 완전히 펴져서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는 전동 사이드 스텝은 차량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셀프 세차할 때는 발판을 다 꺼내놓고 청소를 하셔야 관절 부분이라든지 차량 밑부분도 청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석 문을 이렇게 살짝 열어놓고 스텝을 꺼내고 조수석도 문을 살짝 열어서 스텝을 꺼내놓은 상태에서 우리 순정 스마트키에 잠금 버튼 5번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서 기능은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발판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관절에 흙 같은 거 많이 묻어 있을 때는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시고 에어로 물기 제거하신 다음에 저희들이 제공해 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관절 안쪽 작동하는 샤프트 부분에 넉넉하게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두 달에 한 번 정도 관리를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 사용하시면 스프레이 구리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차가 모두 다 끝나면 다시 기능을 자동으로 살릴 거예요. 이번에는 스마트 키의 열림 버튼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스텝은 자동으로 살아났습니다. 안전장치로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는 전동 스텝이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발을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모터가 부하를 감지하면 그 자리에서 정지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그냥 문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다시 스텝은 정상적으로 들어가고요. 스텝이 오픈된 상태로 주행을 하시면 차량의 속도가 10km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중 스마트 기능을 사용하는 차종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를 가지고 해서 기능 정지, 활성화, 오픈, close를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키 하나만 가지고 모든 걸 사용할 수가 있고요. 도어를 이렇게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이내에 자동으로 소등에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고요. 자동으로 기능을 쓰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문이 다 닫아놓은 상태에서 잠금 버튼 5번을 눌러서 기능을 정지하시면 또 자동으로 쓰지 않고 나오지 않게 사용을 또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 스텝이었습니다.